네, 안녕하세요. 착한닭터 압구정 미본의 이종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목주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흔히 목주름을 피부의 나이테라고 얘기를 하죠. 그 이유는 얼굴을 여러 가지 시술이나 수술을 통해서 바짝 당겨놓고 미백 관리하고 해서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도 목에서 주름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게 이제 눈에 띄기 때문이죠. 그래서 얼굴이나 이런 거에 예민한 연예인들도 목주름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게 되고요. 최근에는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목주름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최근 핫한 안티에이징인 목거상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뿐만 아니라 우리 얼굴 그리고 모든 신체에 나타나는 주름은 노화, 결국 이제 aging과 관련돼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목주름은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가로 방향으로 생기는 가로주름과 세로 방향으로 생기는 세로주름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가로주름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생기는 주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들도 보면 가로주름이 이렇게 목이 접히면서 생기는 주름들이 있죠. 그리고 세로주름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시는 주름이라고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가로주름은 태어나면서부터 생기는 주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가로주름이 나이가 들면서 피부 밑에 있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그런 결체 조직들이 성분이 줄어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그 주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보통 가로주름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 가로주름이 오랫동안 심하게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주름이 피부에 있는 바깥층과 안쪽이 유착이 되는 것처럼 형성이 돼요. 그래서 주름이 굉장히 깊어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렇게 깊어지는 경우에는 그 유착을 풀어주는 시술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는 공기를 고압 분사해서 유착을 풀어주는 방법들도 있고, 위에서 보는 것처럼 간단하게 피부 주사 바늘이 끝이 뭉툭한 캐뉼라라고 부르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유착된 것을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유착을 풀어주고 나면 얘가 다시 들러붙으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다시 들러붙지 않게 벌려놓은 유착을 풀어놓은 그 사이를 이제 필러 같은 것을 통해서 가볍게 채워주기도 해요. 물론 유착을 항상 풀지는 않아요. 굉장히 심할 경우에만 유착을 풀어준다고 보시면 되고, 왜냐면 멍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유착을 풀어주고 필러를 넣어주고 이런 거 말고도 잔주름 같은 경우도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재생주사를 부위 부위별로 이제 주사를 놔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로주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화에 따른 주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간단하게는 우리가 이제 보톡스를 이 세로주름에 따라서 놔주기도 해요. 보톡스 용량을 조절을 잘못하거나 아니면 위치를 좀 잘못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좀 불편한 그런 것도 생길 수 있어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런 보톡스 시술부터 실질적으로 피부가 많이 심하게 늘어지기 시작을 하면 리프팅 장비, 레이저 장비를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좀 더 효과적으로 보려면 이제 실리프팅, 더 나아가서는 목거상 수술을 하기도 하죠. 우리가 이제 세로주름을 시술하고 수술을 할 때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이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우리가 활경근, 또 다른 말로 이제 광경근이라고 부르는 이제 근육이 있고요. 영어로는 이제 platysma라고 합니다. platysma라고 하는 이 근육이 있는데, 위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목 쪽에 있는 피부의 바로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바깥층에 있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개를 들고 봤을 때 입을 으 하고 이렇게 당기면 이쪽으로 주름이 쭉 생기거든요. 그게 바로 우리가 활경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활경근을 얼마나 잘 효과적으로 당겨주고 모아주느냐에 따라서 이 세로주름의 효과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여러 가지 습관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조금 개선을 시킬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제 보습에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얼굴도 마찬가지고 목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피부가 이제 건조해지기 시작하면 피부 밑에 결체 조직에 있는 이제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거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볼륨들이 빠지면 주름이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목 쪽에도 얼굴뿐만 아니라 얼굴들은 굉장히 관리를 많이 하시거든요. 미스트를 뿌리든 수분 크림을 바르든 하시는데 목은 생각보다 소홀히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목 쪽에도 그런 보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크림들을 좀 많이 발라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햇빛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일광 노화라고 해서 햇빛을 많이 쐬면 굉장히 깊은 주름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시골에 보시면 이제 밭에서 많은 일을 하셨던 분들 보면 나이가 드는 노화에 생기는 주름과 조금 다른 굉장히 깊고 해결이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주름들을 가지신 어르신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게 바로 일광 노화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목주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밖에 야외 활동 많이 하시거나 하실 때는 얼굴뿐만 아니라 목 쪽에도 선블록 같은 그런 자외선 차단제를 좀 많이 발라주시는 것도 도움이 꽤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습관인데요. 최근에 보면 이제 우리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다 보면 거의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아래로 많이 숙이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제 고개를 아래로 푹 숙이다 보면 주름이 심하게 접히는 방향으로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래 있던 가로주름이 좀 더 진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물론 이제 스마트폰 많이 보면 이제 거북목도 생기지만 이 주름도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가로주름도 더 심해질 수 있으니까 고개를 조금은 이제 드는 습관들도 많이 하셔야 되고, 너무 내려서 보는 그런 습관을 조금 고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반대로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고개를 좀 뒤로 젖혀주는 스트레칭도 중간중간 많이 해주시면 목주름에도 조금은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가로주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었죠. 간단하게 여러 가지 시술들을 좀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세로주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세로주름은 사실은 그냥 100% 노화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하면서도 효과가 좋게 하려면 사실 실리프팅을 최근에는 많이들 하고 있어요. 다양한 녹는 실, 녹지 않는 실, 여러 가지 실들을 이용해서 실리프팅을 해서 이 처져 있는 세로주름을 당겨줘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러 장비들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세로주름이 심할 때는 그런 실리프팅을 이용하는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드라마틱해요. 단점은 물론 이제 실이 최근에는 이제 녹는 실이 거의 실시장에 거의 한 90% 정도 되는데 유지기간이 조금은 짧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행사나 이런 걸 앞두고는 저는 실리프팅 권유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나는 효과를 오래 갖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절개를 하는 목거상 수술이 있죠. 저희 압구정 미본에서 하는 목거상 수술을 저희는 이제 코브라 목거상 수술이라고 하고 있어요. 코브라라고 하면 조금 느낌이 좀 무섭죠. <laughs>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코브라는 목을 이렇게 90도로 거의 세워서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처져 있는 목 세로주름, 이런 세로주름을 당겨서 목주름이 깨끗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름을 이렇게 코브라 목거상 수술이라고 이름을 졌고요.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의 모습과 젊었을 때의 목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턱 끝에서 목으로 넘어가는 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여기서 이 턱 끝에서 목으로 넘어가는 각도가 한 105도 정도 됐을 때 좀 젊어 보이는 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이가 들어서 이 세로주름이 심해지기 시작하면 그 각이 훨씬 더 이제 둔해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 목거상 수술은 환자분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세 가지 방법으로 진행이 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이중턱이라고 보통 사람들 얘기하시죠. 턱 밑에 이렇게 불룩하게 보이는 피하 지방이 많아지고 늘어져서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이 피하 지방을 제거를 좀 잘 해줘야 됩니다. 저희 미본에서는 비너스 레이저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요 지방층만을 레이저를 이용해서 녹이게 돼요. 보통 레이저라고 하면 겉에다 쏘는 레이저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레이저는 그렇지는 않고요. 피부, 이 턱 끝에, 그 다음에 귀 밑에 실제로는 한 2mm 정도, 굉장히 작은 절개를 살짝 하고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에 레이저를 실제로 넣어요. 굉장히 가는 관을 통해서 레이저를 넣고 그 끝에서 나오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층만 따로 이제 녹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방층을 안전하게 녹인 후에 녹은 지방을 흡입을 좀 해주죠. 흡입을 해주고 다른 이제 그 비너스라는 레이저가 이제 사실은 파장이 하나가 더 있어서 지방을 녹이는 파장이 있고 탄력을 주는 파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을 흡입을 한 후에는 탄력을 주는 그 레이저 파장으로 바꿔서 피부 밑에 진피층을 좀 들러붙게 해줍니다. 그럼 시간이 이제 한 3주, 한 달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더 확실하게 들러붙기 시작하죠.
위에서 보시는 그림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시면 이제 턱 밑에가 불룩하게 있으시죠. 젊은 분들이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생각보다 젊은 분들도 이 이중턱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 턱 밑에가 지방이 이제 불룩하게 보이고, 측면에서 봐도 불룩하게 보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젊어 보이는 목은 요 각도가 턱에서 목으로 넘어가는 각도가 한 105도 정도 된다고 했는데, 이분은 보면 각이 훨씬 더 이제 둔하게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옆에 있는 그림을 보시는 게 이제 시술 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면에서의 모습의 차이와 측면에서의 모습의 차이가 꽤 많이 달라진 걸 볼 수 있고, 이 턱과 목에 있는 각 각도가 많이 살아난 걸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이중턱이 피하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저를 통해서 지방을 흡입을 해주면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활경근이라고 하는 이 턱, 목 밑에 있는, 목 쪽에 있는 활경근이라고 하는 이 platysma 근육을 얼마나 유효하게 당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거상 수술할 때 저희 미본에서는 1차적으로는 녹지 않는 실로, 조금 어려운 말이긴 한데 이제 쌈지봉합이라고 해서 이제 purse string suture라고 하는데, 그 쌈지봉합을 약간 응용한 방법을 통해서 목의 중앙의 midline에서부터 한 3, 4cm 정도 근처까지 이 귀 뒤쪽부터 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을 가지고 진행을 해서 이 활경근을 당겨요. 당겨서 이 귀 뒤에 있는 유양돌기라고 하는 곳에 고정을 합니다. 보통은 이 활경근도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턱 밑에 이렇게 있던 활경근이 나이가 들면서 이런 식으로 늘어지기 시작을 해요. 이런 식으로 늘어지면서 여기 보통 이제 두 줄이 쫙 늘어지기 시작하죠. 그걸 아까 말씀드린 세로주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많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절개를 한 이후에 이쪽 그 귀 뒤쪽부터 이렇게 들어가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까지 가가지고 요거를 이제 잡아당겨서 이 유양돌기에 고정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사진을 보시면 이런 분들도 보면 이제 밴드가 굉장히 심하죠. 네, 밴드가 심한 경우에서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케이스가 지금 말씀드린 밴드인데요. 보통은 이게 많이 심하게 늘어지지 않아도 여기서 당겨주는 정도만 가지고도 이게 효과가 좋은데, 이게 더 심해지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쭉 늘어져서 띠처럼 형성이 돼요. 그런 걸 이제 우리가 platysma band, 활경근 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밴드가 늘어질 정도로 뭐 환자분들한테는 이제 닭벼슬처럼 뭐 늘어졌다, 환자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오시거든요. 이렇게 닭벼슬처럼 이제 아래로 축 늘어져 있는 경우에는 단순하게 옆으로만 당겨가지고 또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시간이 한 1년만 지나면 턱 밑에 이 부분은 다시 금방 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platysma band를 턱 밑에 절개를 조금 넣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목거상 수술을 할 때는 귀 앞쪽 살짝부터 해서 귀 뒤에 접히는 부분을 통해서 절개가 들어가서 여기까지 보통은 절개를 하거든요.
흉터를 최대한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귀랑 이쪽 접히는 부분을 통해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절개를 하게 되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그 platysma 밴드, 활경근 밴드 띠를 모아주기 위해서는 턱 밑에 절개를 조금 더 넣어요. 한 2cm 정도. 턱을 들고 봤을 때 한 2cm 정도의 절개를 살짝 넣고 나서 그렇게 들어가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밴드가 정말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그 늘어져 있는 거를 우리가 이제 코르셋 platysmaplasty라고 해서 좀 어렵게 부르는데 활경근 성형수술이죠. 네, 요걸 이렇게 모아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우리 코르셋이란 옷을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뭐 입지 않지만 옛날 중년 여성들이 몸을 날씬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laughs> 끈으로 계속 조여가면서 몸을 날씬하게 해주는 거죠. 그런 것처럼 절개를 여기서 넣으면 이쪽으로 묶기 시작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계속 모아줘요. 모아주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이중으로 다시 모아줍니다. 그러면 크게 근육이 무리가 되지 않게 계속 타이트하게 모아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모아주는 수술 방법을 우리가 이제 코르셋 platysmaplasty라고 해서 부르고 있는데, 그런 것도 같이 해줘야 효과가 굉장히 오래되고, 그런 성형수술을 같이 해주게 되면 고개를 푹 숙여도 이게 절대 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 상태 그림을 보시면 이 그림 같은 경우도 보면 이분 이제 밴드가 정면에서도 보이시죠? platysma 밴드가 이렇게 두 줄이 보이게 되고, 사선에서 봤을 때도 밴드가 보입니다. 이 밴드가 이렇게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녹지 않은 실로 해서 이 근처까지 가서 중앙에 한 3, 4cm 근처까지 가서 당겨서 여기다 유형들게 고정만 해도 되지만, 밴드가 심할 경우에는 턱 밑을 다시 당겨가지고 모아주게 돼요. 그렇게 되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옆에서 봐도 보이지 않고 정면에서 봐도 그 밴드가 보이지 않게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케이스들을 조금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런 케이스를 보시면 물론 이제 이분의 목을 보시면 뭐 볼륨도 꽤 있고요. 어느 정도 있고 볼륨도 어느 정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주름도 있죠. 가로주름도 굉장히 깊고. 근데 이제 수술 전후의 사진을 보면 가로주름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기본적인 세로주름도 많이 해결이 됐죠. 그래서 정면에서 보고 측면에서 보셔도 목과 아까 말한 턱끝 그 각이 잘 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좀 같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중년분들은 뭐 어느 한 부분만 처지는 건 아니다 보니까 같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안면거상까지 했기 때문에 이런 심술보나 이런 것도 같이 해결이 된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얘기했던 뭐 이중턱, 이 턱 밑에 지방이 불룩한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단순하게 여기가 내가 지방이 많다고만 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환자를 잘 체크를 하다 보면 이 이중턱 밑에 지방에 가려져 있는 사실 활경근 밴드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지방만 녹여서 빼주면 지방은 불룩한 게 들어갔는데 이 밴드가 시술 후에 늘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잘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럴 경우에는 아예 목거상 수술을 하면서 동시에 지방을 녹인다고 보시면 돼요. 지방을 녹이고 밴드를 모아주고, 그 다음에 양쪽에 사이드에서 같이 이제 실을 통해서 SMAS랑 그 platysma를 같이 당겨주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샤프한 목과 무너져 있는 그런 각을 샤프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목거상은 안면거상 수술과 같이 하는 경우가 개인적으로는 아마 80% 이상은 되는 것 같고요. 예전에 안면거상을 했는데 목거상을 안 했던 분들이 목거상만 하든가, 물론 가끔 이제 목거상 수술만 따로 하시는 경우들도 간혹 있어요. 그래서 보통 만약에 안면거상 수술까지 같이 하게 되면 흉터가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안면거상을 하게 되면 보통 요 머리카락 속 아니면 요 우리 구렛나룻이라고 하는 요 라인 따라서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고, 흉터를 줄이기 위해서 요 귓바퀴 앞쪽 그리고 귀 뒤로 넘어가서 목까지 하게 되면 연결이 여기까지 되거든요. 그럼 생각보다 흉터 라인이 굉장히 길게 되는데, 흉터를 안 생기게 하려면 크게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거상 수술은 말 그대로 처진 거를 당기는 수술이죠. 이제 당기는 수술인데 간단하게 피부 박리 조금만 하고 피부를 세게 당겨버리면 효과가 몇 달은 비슷하게 괜찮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게 효과가 금방 떨어지기도 하고 흉터가 굉장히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흉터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면 흉터가 안 생기진 않아요. 안 생기지만 눈에 최대한 안 띄게 하려고 한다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거상 수술을 할 때 피부가 아닌 피부 안쪽에 있는 아까 말한 안면거상이라고 하면 이제 SMAS가 될 거고, 목거상이라고 하면 이제 SMAS와 아까 말한 활경근, 그 platysma라고 하는 그 근육을 최대한 강하게 당겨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것을 당긴 거에 반해서 피부는 벌어지려는 힘이 오지 않을 정도의 그런 긴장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피부는 보존적으로 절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봉합을 할 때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말 그대로 피부 봉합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흉터가 굉장히 문제가 되고요. 이게 벌어지는 상태가 되면서 흉터가 넓어지든가 아니면 이 흉살에 굉장히 솟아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켈로이드처럼 마치 비후성 반흔이 형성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안면거상이나 이런 걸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귀 모양이 이렇게 쭉 당겨져요, 다시. 왜냐하면 이쪽 방향으로 안면거상은 90도 방향으로 당길 때도 있지만 목은 뒤쪽 방향으로 당기게 되는데, 뒤 후 방향이죠. 후 상방향으로 당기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요 방향으로 당긴 게 다시 벌어지려는 힘이 생기면서 귀 모양을 끌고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잘못하면 이제 칼귀가 된다고 하죠. 우리가 이제 칼귀라고 해요. 요정귀. 예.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교정을 해줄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생기지 않도록 봉합을 할 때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위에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분은 이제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같이 하셨어요. 보면 이제 주름이 굉장히 깊죠. 주름이 굉장히 깊고, 물론 이제 안면거상을 할 때 이 팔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서 원래는 볼륨을 채워주는 필러나 지방이식이나 이런 볼륨을 채워주는 게 꼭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인데, 남자분들은 잘 채우는 거 되게 안 좋아하는 경우들도 많아서 이거는 그냥 처진 것만 주름을 폈어요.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이 턱 밑에 주름, 아까 말한 이제 그런 활경근이 늘어진 거, 세로주름 이게 보이시죠? 측면에서 보면 더 많이 확실하게 보이시죠? 턱에서 목으로 넘어가는 턱 목 그 각이 훨씬 더 이렇게 둔하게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가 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거를 확실하게 당겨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 목선이 확실하게 깨끗하게 드러나고요. 흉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은 안면거상을 했기 때문에 이 머리카락 속부터 절개가 사실은 들어가 있고요. 귓바퀴 앞쪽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tragus라고 하는 이쪽 라인을 따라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귀 뒤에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으로 연결이 돼서 머리카락 앞쪽에 헤어라인까지 연결이 된 거고요. 이게 수술 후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된 건데 어때요? 흉터가 생각보다 많이 눈에 띄지는 않죠. 사실은 그래서 꼼꼼하게 좀 봉합을 해주는 게 굉장히 많이 중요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수술을 하지 않으면 피부만 강하게 당기거나 하면 이제 칼기가 많이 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보면 칼기가 수술을 한 2번 받으신 분이시라고 제가 들었었고, 심한 정도 그리고 당겨오는 정도에 따라서 교정할 수 있는 정도도 사실은 한계는 있는데, 이분도 사실은 이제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같이 하신 분이죠. 그래서 목거상을 같이 해서 이 끝 목각이 늘어져 있는 부분을 타이트하게 당겨서 라인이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한두 케이스들을 조금 더 보면 이 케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분도 이제 보시면 활경근 띠가 굉장히 심하게 늘어져 있는 분이셔서 45도 측면에서 보면 훨씬 심하죠. 정말 말 그대로 닭벼슬처럼 막 이렇게 늘어져 있죠. 그런 부분도 이제 깨끗하게 당겨서 수술을 한 케이스고요. 보면 귀 앞쪽에 보이는 흉터가 크게 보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죠. 이 뒤쪽도 사실 흉터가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 잘만 꼬매주면 흉터 걱정은 크게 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목주름에 대해서 간단하게는 이제 선천적으로 생기는 가로주름을 가볍게 시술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저희 압구정 미본에서 하고 있는 이제 코브라 목거상 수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로주름 같은 경우는 실리프팅, 좀 더 심하면 이제 거상 수술을 통해서 할 수 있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도에 따라서 환자분 케이스에 따라서 지방 쪽을 먼저 해결해야 되는 방법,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로 당기는 방법, 이 턱 끝에 이 목을 들었을 때 보이는 그쪽에 절개를 추가를 해서 코르셋 성형수술로 같이 해야 되는 방법, 그 세 가지를 이제 이용을 해서 동시에 다 같이 쓰는 경우도 있고요. 한 두 가지만 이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 case by case에 따라서 저희 미본은 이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목거상 수술에 대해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